염장된 미역줄기를 서너 번 정도 헹궈서 소금기를 빼주세요. 여기에 물 2컵과 소주 반 컵, 설탕 반 스푼을 섞어주고 20분간 기다립니다. 그 사이에 양파 4분의 1개 채를 만드세요. 당근도 채를 만드시고요. 미역줄기 볶음은 비린맛을 제거하는 것만큼이나 느끼한 맛을 잡는 것도 중요합니다. 청양고추 두어 개 길쭉하게 썰어두세요. 대파 흰 부분 한 대는 송송 썰어둡니다. 시간이 지나 비린맛이 덜해진 미역줄기를 헹구고 물기를 짜주세요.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볶음팬에 식용유 2스푼을 두르고 다진 마늘 1스푼과 대파를 볶아주세요. 마늘이 하얗게 변하면 강불로 올려서 미역을 2분간 볶습니다. 미역의 바닷냄새가 사라지고 고소한 내가 나기 시작하면 양파와 당근을 섞어주세요. 숨이 죽는 듯 할 때까지 1분간 볶습니다. 참치액 1스푼과 매실액 1스푼으로만 간을 하고 청양고추를 섞어서 1분간 볶아주세요. 이렇게 채소와 미역이 서로 뭉치는 부분이 없으면 잘 볶인 겁니다. 불 끄고 참기름 반 스푼, 참깨 솔솔 뿌려주세요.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